편재가 나 돈 없어 그 사람 진짜 돈이 없는 거예요. 근데 정재가 돈 없어 그래서 돈 어딘가 꿍시한 게 나와요.
음,
정재는.
음.
선생님 정재 뜻은 뭐예요, 선생님?
바른 재산.
예, 그 정재가 공동체 생활도 잘하고 분배 정신도 강하고 사회 참여도 잘하고 노는 법이 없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 윤리와 도덕도 잘 지키고 이 정재 하던 사람이 깝깝해요, 한마디로.
음. 아?
깝, 갑갑하다고.
아, 갑갑하다.
예, 정관 되게 좋은 것 같죠?
어.
고지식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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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리 원칙만 따지고, 그러니까 냉정하고. 그러니까 평, 편은 뭐예요? 치우치 편이잖아요. 그래서 편이 많이 애들 인정머리도 많고 사람들 괜찮지 정재만 있는 애들 다 그래요.
네. 아, 아,
이제 뭐 돈 생기면 노나가질 줄도 알고 재성은, 그죠?
네,
재성에 정관이 없으면 뭐예요? 재성 그냥 돈에 불과한 거예요, 그쵸?
네.
재생관하면 뭐예요, 선생님?
영예.
그쵸. 그리고 신용도 되게 중요시 여기고, 그쵸?
네, 네, 네.
음, 선생님 우리 정재가 정재를 잘 쓰려면 선생님 뭐가 필요해요?
식신.
식신상관이겠죠.
네, 네.
식신상관이 좀 크겠죠. 그, 근데 정재나 정관하고 편관 외에는 신강하면 안 돼요. 다 신강해야 돼, 참. 정재, 평, 정관, 편관은 신약해야 돼요. 그래서 관에 순종을 해야 돼. 근데 내가 세면 관의 말 들어야 안 들어요.
안 들어.
되게 안 되고 프리랜서하고 장사하고 막 이지 딴짓하지 관에 순종을 안 하거든요.
어, 종격으로 가야 돼?
아니지. 종격이 아니라 정관격이나 편관격은 이 관에 순종을 해야 되니까 신약해야 되고 나머지는 다 신왕하고 신강해야 그것도 써먹을 수 있어요. 식상 쓰려도 신강해야 되고 재성 쓰려도 신강해야 되죠.
음,
근데 돈 벌려면 어떻게 해? 신강해야 벌죠.
음,
그래서 신약이 귀신이에요. 선생님 약한 게 제일.
음.
그리고 이제 우리 정재는 또 어떤 위험이 있어요, 선생님? 재극인 하겠죠.
재극인, 네. 인을 죽이죠.
좀, 예, 정인을 죽이죠.
네,
그러면 올바른 정신보다 돈의 욕심이 많이 생기겠지.
그렇죠. 네.
그래서 재극인 오면은 되게 어떤 손님이 왔길래 내가 자중지란이 맞대요. 지네끼리 싸우잖아. 그쵸? 뭐 직원 세 명이 스트라이크 좀 일으켜서 개발한 것 때문에 싸우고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부인은 남편을 가르치려고 들어. 그러니까 또 싸우겠지.
재극인 하면?
그렇죠. 여자가 잘난 척하고.
재가 세면은 남자의 인을 극한다.
이성의 올바른 마음을 죽이잖아요. 제가 돈, 돈 욕심으로.
음,
그래서 재극이라면 부인이 가르치려고 들고 관이 앞뒤가 다 잘렸죠.
관이, 음.
가운데 관이 그 재생관 관이 가는데 재극이라면 앞뒤가 다 죽었잖아.
그러면 관이 있으면 괜찮겠네.
관이 있으면 관이 오갈 데가 없어지죠, 선생님.
아니, 내 말은 재극인 할 때 관이 있으면 재극인 안 하겠네요.
왜 안 해요? 선생님 할 건 하죠.
그래도요.
왜 선생님 봐봐요.
할 거네요.
다 이렇게 생각해요. 선생님 화죠. 화.
어, 제 얘기는 하지 말고.
어.
네.
이게 재극인이죠, 선생님. 얘, 얘네들이
잠깐만, 얘가 재고, 잠깐만, 얘가, 아, 얘가 이렇게 극하죠.
관이 인이죠, 인이죠.
네.
그쵸? 그러면 얘는 낙동강 오리알이에요. 이러면 직장에서 쫓겨나기 쉬워요.
음,
쫓겨난다. 왜 쫓겨나냐면 실력 없다.
음,
얘가 없으니까 실력 없다. 이 아래 지의 부하 직원이 상사가 되고 실력 없다 잘리고, 여, 내가 이런 운이면 부인이 나를 가르치려고 들고, 그래서 자중지란이 일어나고 직장에서 힘들어지는 거예요, 선생님.
아, 아, 음,
그래서 제일 정재가 제일 무서운 게 재극이네.
음. 그러니까 정재가 좋은 게 아니네, 꼭.
편재가 더 좋아요.
편재가 더 좋네.
정재가 스케일이 요만하면 편재 스케일 영역이 이렇게 넓어요.
편재는 편인을 죽이니까 더 좋, 더 좋네.
편인 제한하죠. 그쵸. 저 더 좋죠. 그러니까 열 가지에서 제일 나쁜 육신이 편인.
네,
그리고 좀 괜찮다 그러면 편재죠. 얘를 극하니까, 그쵸?
네.
그쵸? 아시죠, 선생님?
네네네.
선생님, 우리 정재하고 식신하고 만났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선생님?
정재하고,
식신하고.
정재하고 식신 만났다. 그러면 식신이 재를 생하죠.
식신 생재하죠. 그러면 선생님.
네, 네,
자격증을 가지고 능력 있는 사람이에요, 선생님.
네네네.
되게 나, 내가 있고 정인이 있고 식신이잖아요, 선생님.
네, 네,
이렇게 세트죠. 그럼 자기만의 브랜드가 있어요, 선생님.
네, 네, 브랜드, 예.
이러면 얘, 얘가 식신 생, 얘가 식신이 재성을 생하죠.
네,
그러면 자격증 갖고 일하는 애예요. 식신 생재하고.
네, 네.
식신의 선생님 뜻이 뭐예요?
식신, 밥 먹는 귀신.
네. 식신, 식신 있으면 선생님, 내가 노후에 뭐 할 것인가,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계획을 잘 세워요, 선생님.
네네네, 네,
꾸준히. 노후 대책도 잘하고, 식신이 또 살을 죽이니까 만일 구하는 바이러스도 개발하고 좋은 걸 많이, 많이 하죠.
네네네,
식신 생재하는 건 좋은 거고, 선생님, 정재가 상관이나 생각하면 뭐예요? 식신 생재보다 좀 그릇이 더 커요. 그래서 우리가 식신 생재하면 연구개발해서 물건을 잘 만들고, 상가생재하면 포장을 멋있게 해요.
네,
그러니까 우리 가게 있는데 음식만 잘하는 집이 있어요. 그럼 식신생재하는 거예요.
네, 네,
가게 허름한데 되게 음식이 맛있어요.
네,
근데 어느 가게 갔더니 막 너무 인테리어가 잘 해놔서 이 음식은 별론데, 그건 상가생재고.
네, 네네네,
그러니까 상가생재가 이제 폼인 거죠, 전부 다.
네.
음. 그리고 정재가 정관을 만나면 뭐예요, 선생님?
정재가 정관을 만나면 재생관.
그렇죠. 나를 따르는 부하 직원이 많고 내 영역이 있고, 그죠?
네, 네,
꾸준히 직장생활을 오래 하겠죠.
네.
그래서 선생님, 무죄들이 빨리 퇴직해요. 무죄들이.
음,
남은 육십까지 하면 그 사람 한 오십 대 그만두게 되고, 무죄들이 그래요, 선생님.
음,
우리 집안에도 그런 사람인데 무죄가 빨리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정재가 편관을 만나면 선생님
정재가 편관을 만나면
아, 편관을 만나면 정재가 편관을 생하죠.
생하죠. 그래서 재생살아죠.
네.
그러면 신약하면 남의 밑에 가서 월급쟁이 하는 거고, 신강하면 자기가 주인이 되는 거죠.
네네네. 생약하면, 음, 아, 네.
그래서 뭐 재산사람은 이렇게 사기도 잘 쳐요.
음,
편관같이 막 해서 얼렁뚱땅도 잘하고. 자, 정재와 겁재를 만나면 어떻게 돼요, 선생님?
정재와 겁재가 만나면, 겁재, 겁재, 아, 예, 겁재.
쟁제죠, 쟁제.
겁재가, 아, 맞아, 정재한다. 네.
영역을 잃는 거죠.
네네네.
직장을 잃거나 상대한테 지거나, 그죠?
네.
뭐 장사하는 사람은 망하던가.
네.
이게 쟁제예요, 선생님.
네.
그냥, 그냥 우리 제일 크게 이 재 얘기할 때는 쟁제가 제일 무서운 거예요, 선생님.
아, 네.
쟁제가. 쟁제. 비결, 비겁을 만나도 쟁제죠, 선생님.
네.
그 정재가 편인을 만나면 선생님, 편인이 약하면 재극인하고 똑같아요, 선생님. 도식해요, 이것도. 편인은 강해야지 편인 제하를 받고 이게 버티지. 편인이 약하면, 자, 기토일간의 임수가 뭐예요? 정재죠.
정재,
그러니까 정화가 뭐예요? 편인이죠.
편인.
이렇게 합을 하죠. 이게 재극인이 일어나는 거예요.
네.
이렇게 되면.
어,
은간들이 많이 이런 일이 생기겠죠.
정임합 목이잖아요.
예.
목은 관성이 되죠.
관성이 되는데 어떤 날 합했잖아. 둘 다 구실을 못 하잖아요.
아, 바보를 만드는구나.
예, 그래서 재극이 만들어 놓는 거예요.
아, 제극인. 아.
정재편재 혼잡이 되면 어때요, 선생님?
정편혼잡이 되면은 재물에 대해서 어떻게 되나? 조금 혼잡하게 돼요.
되게 보면 두 부모를 많이 모셔요.
네?
두 부모를 많이 모신다고.
아, 두 부모.
얘가 아버지잖아요, 재성이. 그렇죠? 두 부모를 많이 모시죠.
음,
선생님,
두 부모를 모신다는 게 뭐 결혼, 결혼한다는 말인가? 무슨 말이야?
내, 내 엄마는 뭐예요? 인성이죠.
네, 세상.
내 아버지는 뭐예요? 재성이죠.
네.
재성이 혼잡되면 두 부모 모시겠죠, 아버지.
그럼 어머니가 재혼하는 건가?
그쵸.
네.
그리고 내가 부인을 둘, 두 명 둘 수 있죠. 부인 외의 여자가 편재죠.
음, 축첩한다 뭐 이런 개념이네.
선생님, 편재는요, 거의 정재하고 똑같아요, 선생님.
네네네네.
이거 넘어가고, 선생님, 우리 비견할게요.
네.
비견.
되게 편재에서 사실 식신, 제, 식신 생재하잖아요. 편재가 생하잖아요.
네.
그럼 좀 특이한 직장을 다녀요. 특기형. 내 재주로 하는 뭐, 내가 뭘 잘해서 그 특기형에서 프리랜서에서 내가 하는 만큼 돈을 받고 이런 거 있잖아요. 편재는 그런 직장을 많이 다녀요, 선생님.
음, 음,
정재는 뭐예요? 일한 만큼 열심히 월급 받는 거죠. 하나, 근데 편재는 그런 특징만 있어요.
네네네네네. 네네네.
근데 정재나 편재를 쓰려면 신왕 해야 돼요, 선생님.
네네네.
자, 우리 비견 봅시다, 비견.
네.
내가 오늘 왜 이 선생님이 다 뽑았냐면, 비견은 선생님 뭐가 제일 뭐 문제예요, 선생님? 비견은.
이거는 그 형제자매가 문제죠. 이게.
쟁쟁한 게 제일 문제죠.
음, 겁재가 더 그렇죠.
예. 비견은 뭐예요? 비견이 또 오면 동업자예요. 같이 하고, 겁재하고 동업하면 뭐예요?
동업자, 네네네.
걔가 오너하고 나는 조, 일하는 사람이야.
뺏겨요. 네.
겁, 도, 겁재하고 나하고 동업을 했어. 그러면 상대가 사장이, 겁재가 사장이 되고 나는 종업원 되는 거고, 비견, 비견하고 동업하면 공동대표로 가는 거죠.
음,
이렇게 같이.
네네.
그 차이예요, 선생님.
네.
그래서 선생님 같이,
네, 저기 전우리, 울전이.
어, 울전 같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겠죠.
그렇죠.
네. 근데 이, 이게 없고 요거 혼자 하면 독보다예요, 선생님.
독고다이, 예.
사람하고 어울리고 이런 걸 못해요.
네네네.
그래서 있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선생님.
꼭 나쁜 게 아니다.
그렇죠. 이, 맨날 얘한테 뺏길까요?
어.
뺏어올 수도 있어요, 선생님.
그렇지.
그렇죠. 임수 들어오면 얘 아웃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내가 선생님 내년 기대된다는 거야. 그러면 나 혼자 가질 수 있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 우리 사람 되게 편, 겁재하면 다 뺏긴다 생각만 하는데 뺏어올 수도 있는 거예요.
아니야. 음, 그리고 친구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쵸. 친구죠.
음,
그럼 내가, 내가 남자인데 얘는 여자겠죠. 그러면 음향이 틀리니까, 그쵸?
네, 그렇죠.
그럼 친구 되잖아, 같이, 그쵸?
네, 똑벌 수도 있네.
얘 덕볼 수도 있죠. 얘가 더 큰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뺏긴다는 생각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맞아.
그쵸? 잘 아우르고 놀 수 있는 게 비겁이 있는 사람이에요.
네, 그래.
되게 모임 잘하고 막, 그리고 막 잘하는 애들이 비겁이 많은 애들이에요, 선생님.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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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나는 없거든요. 난 기토인데 없고 지금 무토대운에 살아요.
네.
그러니까 그 이렇게 이게 어울려 살지만 얘가 가고 나면 나는 이게 어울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할 거예요. 운에 따라서, 그쵸?
음, 네네네.
그럴 수 있는 거예요.
비견이란 인간이 살아가는 데 갖춰야 할 것이다. 비란 동등한 관계에서 서로를 책임지고 상대의 아픔을 대신해 이겨낸다. 동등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돕고 있으니 상부상조이다. 인은 도구를 갖추는 것과 같고 견은 인적 자원과 같다.
인간의 힘만으로 부족하니 다른 도구를 갖추는 모양이 비견이다. 천재지변이 일어나면 힘을 모아 대항하고 이득이, 이득이 생기면 나눈다. 상대의 어려움을 내가 극복해야 하는 것을 뜻하니 친구를 대신하는 일이요 동료를 대신하는 일이다. 가족을 대신하여 희생하는 결과를 낳기도 한다. 서로 어울리니 때로는 손해를 보고 때로는 이익을 본다. 의무유신의 상이다. 비견의 배속관계.
이게 제일 중요해요.
사회적으로는 상부상조를 유지하는 대인관계, 인간이 살아가는데 갖춰야 할 물건들. 식신을 생하는 비견은 동업자, 상관을 생하는 비견은 투자자, 편관을 만난 비견은 대리인, 변호인, 귀인, 정관을 만난 비견은 경쟁자, 인력, 정재와 합하는 비견은 지분을 가진 동업자, 신약하면 나를 부리는 상사, 재생관을 쟁취하는 비견은 처의 남자.
투자자. 식신이 생하고 비견, 비, 생하는 비견은 동업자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선생님?
식신은 나의 생산품이니까
얘가 누굴 죽여요? 편관을 죽이죠. 그쵸?
식신이 편관을 죽이지 않고 죽이죠.
죽이잖아요. 편관은 누굴,
맞아요. 예. 당연히 죽이죠.
예, 죽이잖아요.
예. 네네네.
그러니까 동업자잖아요. 그쵸? 구했잖아요, 비견을. 그쵸? 편관은 겁재를 죽여요? 비견을 죽여요?
비견을 죽이죠.
비견을 죽이잖아요.
네.
비견을 죽일 식신이 막아주잖아요. 그러니까 동업자죠, 선생님.
아, 식신이 막아주니까.
그쵸? 예, 예. 이해 가죠, 선생님?
네네네. 네네네. 예.
비견이 또 하나 들어와서 식상을 생하는 거야. 그럼 우리들이 힘을 합해서 열심히 해, 잘 살아보자는 거야. 그때 결혼하면 선생님 딸내미도 저기 금운에 결혼했잖아.
네.
작년인가? 작년에 올해 신축년인데 걔가 신금이죠.
올해 올해 일월에. 예.
딸이 신금인데 신축년에 결혼했잖아요. 그러면 비견이 왔잖아. 비견이 식상 생했잖아. 그러면 우리들이 힘을 합해서 잘 살아보자는 거예요.
음,
근데 여자가 재생관운에 결혼하잖아요. 돈 벌어서 남편 뒷바라지를 잘 보자고 결혼하는 거야.
음,
근데 관상생에 결혼하잖아. 그럼 여자가 외로움을 느껴. 사랑을 받고 싶어. 그래서 남자를 끌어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하는 거야. 꼭 관운에 결혼하고 재운에 결혼하는 게 아니라 결혼을 많이 하는데 어느 운에 하면 어떻게 사냐는 건데, 이 교수님 같이 비견이 식신을 같이 생각하면 우리도 힘을 합해서 자식도 낳고 열심히 잘 살아보자고 결혼하는 거예요.
음.
제일 나쁜 결혼이 뭐야? 여자한테는 재생관은, 재생관이 제일 나쁜 결혼이죠. 그래서 비견, 비견이, 비견이 식신하고 합할 때가 식신을 제일 가장 많이 쓸 수 있는 거예요. 선생님. 일 번.
네? 뭐라고요?
비견이 어디서 하나 넘겼어.
어.
아니죠, 선생님. 이렇게 넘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넘겨야죠. 이게 나오네.
음.
비견이 식신을 생하잖아요. 이걸 비식이라 하잖아요. 그쵸?
네, 네, 네.
근데 이게 언제 제일 좋냐면 돈 버는 행위,
아,
인력을 만나서 투자하는 거, 비견 식신을 만나기가, 그쵸?
아, 아,
또 비견이 또 뭐가 있어요, 선생님? 쟁제하지만 식신을 도울 수 있죠.
네,
그래서 이게 공동체 생활을 많이 해요, 선생님.
네, 네, 네,
비견이 상관을 만나면 뭐예요? 비상이죠.
네.
신약하면 날라리 되고 신강하면 뭐예요? 재주를 만들어내는 거죠.
아,
비견이 정재를 만나면 뭐예요, 선생님?
쟁제.
그쵸. 경영권 다툼이 생기겠죠, 쟁제하면.
네, 네,
서로 싸울 일이 많겠죠.
네.
비견이 겁재를 만나면 쟁제죠.
쟁제.
비견이 정관을 만나면 선생님.
아, 정관이 아, 나의 겁재를 쳐주죠.
예, 그래서 지위와 기득권이 높아집니다.
아,
이기는 거죠. 경쟁 승리죠.
기득권 높아짐.
예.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다툴 일도 생기고.
네.
그래서 일간 신앙하면 쟁취고 신약하면 뭐예요?
뺏기고.
비견한테 주는 거죠.
네네네.
또 비견, 비견이 정관하고 합을 하면 어떤 일이 생겨요, 선생님?
비견이 정관하고 합을 하면 어, 나의 주, 주체성이 사라져요.
음. 여자는 남편을 뺏기고, 아까 나, 내가 기토일간이 기토가 또 하나서 갑하고 합하잖아요.
네. 아,
그죠? 여자 뺏기는 거죠.
네.
그죠?
아, 남편 뺏긴다.
예. 비견이 신약하면 경, 경영자고 신강하면 내가 참모죠.
아, 예.
비견에 천관, 편관이 오면 어때요, 선생님?
비견이 편관이 오면 편관이 나를 쳐버려요.
그죠? 그 연대책, 사제에 편관이 많은 애들은 항상 연대 책임을 많이 져요.
아,
왜? 비견, 편관이 누구죠? 비견을 치잖아요. 그래서 형제도 책임져, 형제, 언니야, 난 아들을 내가 키우거나 막 책임을 많이 져요.
그러면 저 형제에게 보증 섰다가 뜯기는 경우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럴 수도 있고, 또 가, 어느 날 갑자기 형이 죽어서 형의 애를 내가 키우거나 이런 것도 많아요.
예.
편관이 비견을 치니까, 그렇죠?
음, 아, 형제가 죽어서,
비, 예.
네.
그래서 비견이 정인을 만나면 선생님,
비견이 정인을 만나면 정인이 나를 도와줘요.
공동 연구, 같이 일을 힘 합해서 연구 개발하는 거예요, 선생님.
네.
비견이 편인을 만나면 뭐예요?
나를 도와줘요.
서로 슬픔을 나눠가지고 우정 친구가 되는 거예요. 귀하게 슬픔을 나눠. 편이 있으면, 편재가 있으면 비, 살아나고, 편재가 없으면 도식하겠죠.
네.
비견이 겁재를 만났으면 어떻게 돼요? 선생님 같이?
기양업자는 경쟁심이 강해지고 또 재물을 뺏기고 여자도 뺏기고 활동 영역을 뺏기죠.
되게 쟁쟁할 때 이혼 많이 해요. 남자 여자 다.
네.
영역을 잃으니까. 선생님 겁재는요 비견하고 거의 똑같아요. 선생님 겁재는.
음.
선생님이 읽어보시고 나한테 다음 주에 얘기해 주시고. 수생목이 인성이죠. 지식 습득한 거고, 수생목이 안 되면 뭐예요? 노동이에요. 지식이 없는 거예요, 선생님.
음, 음,
수생목은 뭐예요? 지식을 개발한 거죠. 배워서, 그렇죠?
음. 네네네.
금은 뭐예요? 관이죠, 선생님.
아, 네.
경쟁으로부터 뭐예요? 준비하는 거죠.
네.
관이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그래서 금, 금생수하면 뭐예요? 지식을 개발하는 거예요, 선생님.
음,
그래서 금이 없으면 뭐 생존력이 없는 거죠. 개발을 못 하는 거죠, 그렇죠?
음,
그래서 수생목으로 지식을 받고 경쟁을 하는 거고, 수생 지식 능력이 부족한 거고, 그죠?
네.
남보다 부족한 기술, 이과, 예체능 뭐 이런 한류, 저기 한량 직업으로 가는 거죠.
아, 아, 네네네. 한량지가.
예, 예. 그래서 수만, 수가 없고 금만 있으면 뭐예요, 선생님? 기술 경쟁력이죠. 지식을 안 배우고 기술을 짜잖아.
음,
몸으로 하는 거, 그렇죠?
네네네네.
또 금이 없고 수만 있으면 뭐예요? 지식은 있는데 생존권, 말단, 말단 공무원인 거예요. 그죠? 경쟁력이 떨어지니까, 그죠?
음, 네네네네.
또 화가 나면 화는 활용이죠. 식상이죠. 활용이죠.
네네네네.
배우고 익힌 걸 활용해야 되잖아. 지식 개발해서 활용을 해야 되잖아요.
네.
화가 없으면 활용이 안 되는 거죠, 선생님.
음,
신분이나 재능 상습 쪽으로 못 가는 거죠. 활용을 못 하니까.
아, 네네네.
근데 활용도 병화가 있으면 신분으로 활용하고 정화가 있으면 기술로 활용하는 거죠.
네네네네.
토는 뭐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재성이죠, 선생님.
네네네.
경쟁력으로 활용하는 거지. 화를 개발해서 활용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이건 뭐예요, 선생님?
네네네네.
경쟁을 통한 남의 것을 경쟁을 통해서 얻는 거예요, 선생님.
징지. 네네.
육체로 보면 재성이고, 토가 있으면 기회가 없어요, 선생님.
네.
토가 없으면 기회를 놓치는 거예요. 할까 말까 하다 끝나는 거예요, 선생님.
아, 네네네네.
항상. 그렇죠?
아, 도가 없으면.
네. 그래서 선생님 모든 사주에 토가 없으면 생각이 없다고 딱 맞아요, 선생님.
음, 아, 네네네네.
생각이 없다.
음,
그래서 토는 관성이가 경쟁력이고, 토는 재성이가 경쟁력을 발휘하는 거고, 수는 생존권이에요.
네.
생존권을 발휘하는 게 화죠. 요 안에 목이라는 게 있죠, 항상.
음, 네.
그래서 선생님, 내가 이거 열 개를 다 해놨어요, 선생님. 선생님 쭉 보시면 사주부터 엄청 쉬워요.
아, 네네. 음, 음,
이거 배운 놈이구나, 안 배운 놈이구나, 뭐, 이걸 활용했다, 못하겠다, 이런 식으로 쭉 쓰는 게, 이게 열두, 이거 다 했나? 내가 여기 다 뽑았나? 이거 선생님 쭉 보시고 다음 주에 저하고 쭉쭉쭉 한번 얘기하면 돼요. 이게 제가 이천십팔 년도 해놓은 거거든요.
아, 네네네네.
그래서 이제 사오미월은 어떻고, 이게, 이게 세 개, 삼 개월씩 잘랐어요. 해자축월, 인묘진월 이런 식으로.
아, 네네네네.
사오미월, 신유술월 이런 식으로 해서 잘라서 다 한 거예요, 선생님.
아, 갑, 을병정, 무기영지 다 전체.
다, 다. 근데 이게 다 뽑은 자주 내가 지금 검토를 안 해봐가지고.
아, 네네.